하나님 나라 국가대표 용감할 수 있죠.
샬롬! 2024년 꿈미 취학부 VBS E 캠프 3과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릴 거예요. 우리 함께 신나게 하나님께 찬양합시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다니엘 6장 10절 아멘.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다니엘 6장 10절 아멘.
할렐루야! 2024년 꿈미 VBS 예배 나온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다 함께 살펴볼 말씀이 있어요. 우리가 다 함께 살펴볼 말씀은 바로 다니엘 6장 10절이에요. 모두 말씀을 찾아 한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멘. 오늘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드러내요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게요. 사랑하는 어린이 여러분, 여러분이 한번 결승전에 축구 경기를 앞둔 축구 선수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꼭 경기에서 승리하여 우승 트로피를 받아와야겠죠? 여기서 한 가지만 더 생각해 볼게요. 그런데 축구 경기를 나가야 되는데 내가 큰 부상을 당해서 경기에 참여하지 못하는 어려운 큰 일이 발생했다면 여러분 어떻게 할 것인가요? 우리는 이때 어떻게 행동해야 될까요? 맞아요. 이 어려운 상황을 혼자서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주변의 여러 사람들에게 알리고 이 어려운 일을 해결하기 위해서 힘써야 할 거예요. 예를 들면 코치나 감독에게 말하여 최고의 실력을 가진 의사 선생님을 얼른 만날 수 있도록 한다거나 집중적으로 회복하는 시간을 갖기도 해야 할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어려운 일이 생긴다는 것 알고 있나요? 그리고 결승을 앞둔 축구선수가 우승 트로피를 받아오기를 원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는 하나님을 드러내고 높이는 삶도 살아야 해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는 어려울 때 어떻게 하면 그 어려움을 해결하고 하나님도 높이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가 가진 질문에 대한 답이 바로 다니엘 6장에 나와요. 하나님의 백성은 어려운 일을 만날 때가 있기도 해요. 그런데 우리는 그때마다 기도해야 해요. 그리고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 자신을 드러내세요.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기 위해 기도하고 하나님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야 해요. 이와 관련된 성경의 이야기를 함께 살펴볼게요. 다리오라는 왕이 바벨론을 다스리던 때였어요. 다리오는 120명의 고관을 세워 나라를 다스리려는 생각을 했어요. 고관은 나라의 여러 지역을 다스리는 사람들을 말해요. 그리고 다리오는 120명뿐만 아니라 120명 위에 그 사람들을 관리하는 3명의 총리를 세웠어요. 와, 정말 높은 사람이죠. 그런데 그 중에 한 명이 누구였냐면 바로 다니엘이었어요. 그런데 다니엘은 그 누가 보아도 다른 총리와 고관들과는 비교가 안 될 만큼 뛰어났다고 해요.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다니엘에게 하나님은 지혜를 부어주신 것이죠. 그래서 다리오는 지혜로운 다니엘에게 나라 전체를 맡기로 했다고 해요. 와, 정말 대단한 일이죠. 이러한 상황을 다른 총리와 고관들이 듣게 되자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다니엘을 격려해주고 응원해 주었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다니엘을 질투하고 미워하며 그의 잘못을 찾아 흠집을 내기 위해 힘썼어요. 그가 잘못한 일을 찾아야 더 큰 일을 맡지 못하게 될 것을 알았기 때문이죠. 그런데 다니엘에게 잘못을 찾을 수 있었을까요? 아무런 잘못이나 아무런 흠을 찾을 수 없었다고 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다니엘에게 잘못을 찾을까 여러 사람들이 모여서 고민하던 중에 몇몇 사람들이 이렇게 말했어요.
다니엘은 하나님의 율법에 관한 것이 아니면 흠을 찾을 방법이 없겠어. 자, 이제 이때 모인 사람들은 다니엘을 무너뜨릴 나쁜 계획을 세워 다리오 왕 앞에 나아가 말했어요. 다니엘 6장 7절에서 8절의 말씀이에요. 우리 총리들과 수령들과 총독들과 보좌관들과 지휘관들이 의논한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왕이 한 가지 법을 세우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바로 앞으로 30일 동안 왕 이외에 다른 신이나 다른 사람에게 기도를 하는 자가 있으면 누구든지 사자굴에 넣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왕이시여, 이 법을 세우십시오. 메대와 페르시아의 법은 예로부터 고치지 못하는 것이었으니 이 법에도 도장을 찍어 고치지 못하게 하십시오. 다리오 왕이 이와 같은 법을 들었을 때 먼저는 이 신하들이 나를 높여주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리오는 그 다음에 벌어질 일들은 생각도 못하고 이 법의 도장을 쾅 찍어주었어요. 이제 왕의 도장이 찍혔다는 것은 새로운 법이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다니엘을 시기하고 질투하던 총리와 고관들은 곧바로 여기저기에 새로운 법이 생겼다는 것을 알리고 다녔어요. 이와 같은 새로운 법이 생겼다는 소식 다니엘에게까지 전해졌죠. 하지만 다니엘은 이와 같은 법이 생긴 것을 알고도 이전부터 늘 하던 대로, 늘 하던 대로 하루에 3번씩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감사를 드렸다고 해요. 그리고 다니엘을 질투하던 사람들은 이 모습을 보게 되었죠. 그래서 이 모습을 보자마자 총리와 고관들은 다리오 왕에게 달려가 이 소식을 전했고, 다리오 왕은 어쩔 수 없이 다니엘을 사자굴에 넣게 되었어요. 이때 다리오는 내가 늘 섬기던 너의 하나님이 너를 구해 주실 것이야 이렇게 외쳤어요. 하지만 다리오는 다니엘을 정말 아꼈기 때문에 밤새 잠을 자지도 못하고 걱정도 많이 했다고 해요. 그 다음 날이 되었어요. 아침이 되자 다니엘이 걱정되었던 다리오 왕은 빠르게 사자굴로 달려갔어요. 그리고 걱정하는 목소리로 다니엘을 찾아 외쳤어요. 그때 다니엘이 대답했어요. 나의 하나님께서는 천사들을 보내셔서 사자들의 입을 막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죄가 없다는 것을 아시기 때문에 사자들이 나를 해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다니엘을 사자굴에서 꺼내어 보니 작은 상처 하나 없었어요. 성경은 이 이유를 이렇게 말해요. 이는 그가 자기의 하나님을 믿음이었더라. 아멘. 그리고 다리오 왕은 다니엘을 어려운 일에 빠뜨린 사람들을 사자굴에 넣어라 하였고 새로운 법을 하나 새롭게 세우게 되었어요. 그 법은 바로 바벨론에 사는 모든 백성들은 다니엘이 믿는 하나님을 두렵고 떨림으로 섬겨야 한다는 법이었어요. 와, 그리고 다리오는 많은 사람들 앞에서 영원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고백하기 시작했어요. 바로 하나님을 높인 거죠. 이렇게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 다니엘을 통하여 하나님을 드러내셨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성경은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는 기도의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가르쳐주고 있어요. 오늘 말씀 속 다니엘을 기억해 보세요. 다니엘은 자신이 나라에서 높은 사람이었어도 늘 기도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만 기도한 것이 아니라 늘 하던 것처럼 기도했다고 말해요. 우리는 특별한 날, 기쁘거나 힘든 날에만 기도하는 사람이 아니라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는 기도의 사람이 되어야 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가 항상 기도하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 17절의 말씀을 통하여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기도는 하나님과 대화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은 날마다 하나님과 대화하며 우리의 모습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준비하며 살아가야 해요. 오늘 말씀에 따라 항상 기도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래요. 그리고 기도의 사람이 되어야 하는 정말 중요한 이유가 한 가지 더 있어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은 기도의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 자신을 정말 멋지게 드러내시기 때문이에요. 바로 하나님을 높이고 전하는 일에 기도의 사람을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다니엘을 보세요. 어려운 상황 속에서 다니엘은 늘 하던 대로 기도했어요. 그래서 사자굴에 빠지는 더 큰 어려움을 만나기는 했지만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 다니엘을 지켜주셨어요. 그리고 어려움을 하나님을 드러낼 수 있는 멋진 기회로 바꾸어 주셨어요. 하나님을 믿지 않던 다리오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고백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멋진 법이 세워지게 하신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은 기도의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을 자신을 드러내세요. 이 사실을 기억하며 기도의 사람이 되어 하나님께 멋지게 쓰임을 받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래요. 사랑하는 어린이 여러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을 통해 하나님 자신을 드러내신다 라는 사실을 배웠어요. 이제 우리는 이 사실을 기억하며 먼저는 기도의 사람이 되어야 해요. 그리고 우리가 늘 다니엘과 같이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 자신을 드러내심을 믿어야 해요. 이 사실을 기억하며 말씀대로 살기로 다짐하나요? 좋아요. 이제 이 사실을 기억하며 다니엘과 같이 뜻을 정하기로 다짐하는 어린이 여러분은 3과의 포인트를 함께 외치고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시작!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드러내요. 아멘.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 모두가 기도의 사람이 되어 하나님을 드러내는 이 시대의 다니엘과 같은 어린아이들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어린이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 나라의 국가대표입니다. 기도하는 사람, 다니엘과 같은 사람 다 되기를 바래요. 여러분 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꿈이 있는 미래 임예훈 목사입니다. 지금부터 친구들과 함께 3과 공과 활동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필요한 준비물을 준비해 주시고 3과 어린이용 교재의 웰컴 부분을 펴주세요. 그럼 이제 3과 웰컴 활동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3과 웰컴 활동의 제목은 어려운 상황이라면 이에요. 다 함께 교재의 그림을 보도록 할게요. 지금 선수는 어떤 상황인 것처럼 보이나요? 맞아요. 국가대표의 선수로 뽑혔는데 부상을 당해서 경기에 뛰지 못하는 어려운 상황이에요. 만약 나에게 이러한 일이 일어나게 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빈 공간에 어떻게 해야 할지 여러분들만의 방법을 적어보고 친구와 함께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모두 잘 나눠보았나요? 우리는 이처럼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어려운 상황을 종종 만나게 돼요. 그럴 때 혼자서 해결하는 것보다 누군가에게 도움을 요청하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어려운 상황을 만났을 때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요? 다 함께 다음 활동을 통해 살펴볼게요. 활동을 시작하기 위해 먼저 성경 storybook 3과를 펴고 하나님을 드러낸 다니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해요. 여러분, 3과 성경 이야기 재밌었나요? 성경 storybook을 통해 알게 된 것처럼 이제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어떤 상황에 있더라도 하나님을 드러내며 살아가야 해요. 이러한 내용을 기억하며 본격적으로 어드벤처 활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이번 어드벤처 활동은 성경 storybook을 통해 들은 말씀을 기억하며 성경 이야기를 색칠하고 그림의 순서를 맞추는 활동이에요. 선생님과 함께 성경 이야기를 살펴보면서 색칠하고 그림 순서를 맞춰볼까요? 자, 그럼 지금부터 함께 성경 이야기의 순서를 맞춰보고 색칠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순서의 그림은 몇 번 그림인가요? 맞아요. 4번 그림이에요. 다니엘을 미워하던 다른 총리들과 지방 장관들은 다니엘을 고발하기 위해 30일 동안 왕 외에 다른 신이나 사람에게 기도하는 그런 사람은 사자굴 속에 던지라는 법을 세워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왕은 명령문에 도장을 찍어 조서를 많은 사람들이 보도록 했어요. 이제 다리오의 모습을 색칠하고 첫 번째 순서에 4번이라고 적어볼까요?
잘했어요. 자, 두 번째 순서의 그림은 몇 번 그림인가요? 맞아요. 1번 그림이에요. 다니엘은 왕 외에 다른 신이나 사람에게 기도하면 사자굴에 던져진다는 명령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다니엘은 이전에 하던 대로 창문을 열고 예루살렘을 향해 하루 3번씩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감사를 드렸어요. 어떻게 이럴 수 있었을까요? 다니엘은 언제나 기도하며 하나님을 드러냈기 때문이에요. 이제 다니엘과 창문을 색칠하고 두 번째 순서에 1이라고 적어볼까요? 잘했어요. 자, 그럼 세 번째 순서의 그림은 몇 번 그림인가요? 맞아요. 3번 그림이에요. 다니엘을 싫어하는 신하들은 다니엘을 왕에게 고발했어요. 왕은 다니엘을 살리기 위해 노력을 했지만 방법이 없어서 결국 사자굴에 다니엘을 던지라고 명령했어요. 이제 사자를 색칠하고 세 번째 순서에 3을 적어볼까요? 잘했어요. 자, 마지막 네 번째 순서의 그림은 몇 번 그림일까요? 맞아요. 2번 그림이에요. 다니엘이 사자굴에 던져지자 왕은 밤이 새도록 걱정했어요. 새벽이 되자 사자굴로 가서 다니엘이 괜찮은지 물어보고 다니엘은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사자로부터 자신을 지켜주었다고 말했어요. 하나님이 다니엘을 지켜주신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다니엘은 하나님께 잘못한 일이 없고 왕에게도 잘못한 일이 없었기 때문이에요. 왕은 너무나 기뻤어요. 그리고 다니엘을 사자굴 속에서 건져주었어요. 이제 다니엘을 색칠하고 네 번째 순서에 2번을 적어볼까요?
잘했어요. 오늘 성경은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드러내야 함을 기억하며 살아야 한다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드러내는 삶을 살기 위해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기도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야 해요. 이제 다음 value 활동을 통해 하나님을 드러내며 살기로 다짐하는 시간을 갖도록 해요. 본격적으로 활동을 시작하기 위해 필요한 준비물을 준비해 주시고 3과 어린이용 교재의 value 부분을 보도록 해요. 우리는 어드벤처 활동을 통해 다니엘이 어려운 순간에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더 드러내며 기도를 통해 문제를 해결한 것을 배웠어요. 이제 이 사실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드러내는 유니폼 만들기를 하도록 해요. 지금부터 선생님이 만드는 방법을 설명해 주도록 할게요. 먼저 부록에서 하나님을 드러내는 유니폼을 뜯어 준비해 주세요. 접는 선이 있는 면을 펴고 중심선에 맞춰 접어주세요. 접은 상태에서 무늬가 있는 부분을 아래로 오게 하고 아래쪽을 바깥으로 향하게 비스듬히 펼쳐 접어주세요. 이제 골짜기 모양으로 접는데요. 이때 접혀진 부분이 위쪽 점선이 모아지는 위치에 닿도록 접어주세요. 그 상태에서 위쪽의 점선을 비스듬히 펼쳐 접어주세요. 이제 뒤에 남겨진 부분은 비스듬히 뒤로 접어주세요. 반팔 티셔츠 모양으로 만들어졌다면 목덜미에 위치한 부분을 다시 한번 뒤로 접어주세요. 모양은 이제 다 완성이 되었는데 그럼 이제 뭘 해야 될까요? 예쁘게 꾸며야 하겠죠. 부록에 있는 스티커를 떼서 붙여주시고 예쁘게 꾸며주세요. 자, 그럼 예쁘게 꾸며볼까요? 모두 하나님을 드러내는 유니폼 잘 만들어 보았나요? 잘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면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고 드러낼 때 겪게 되는 어려움들이 있어요. 교회를 이상하게 보는 친구들도 있고 하나님이 온 세상을 만들었다고 하면 갈등이 생기기도 해요. 이럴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친구를 만나게 해주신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품어야 해요. 유니폼에 적혀있는 이 기도와 그 감사에 이제 한번 색칠해 볼까요?
잘했어요. 그럼 이제 우리는 어려운 순간에도 기도하며 하나님을 드러내는 삶을 살기로 다짐해요. 이 사실을 기억하기로 다짐하는 어린이 여러분은 부록에 있는 결심 문장 스티커를 우리 유니폼에 붙이고 빈칸에 나의 이름을 적어보도록 해요. 잘 적었나요? 이제 학교와 가정에서 어떻게 믿음으로 담대하게 살아갈지 구체적으로 Encourage 활동을 통해 살펴보도록 해요. 본격적으로 활동을 시작하기 위해 필요한 준비물을 준비해 주시고 삶과 어린이용 교재의 Encourage 부분을 보도록 해요. 이번 미션은 다니엘 플랜 21일 기도 체크리스트예요. 21일 동안 기도할 기도 제목을 작성하고 21일 동안 기도하는 활동이에요. 그러면 기도 제목을 적어볼까요? 21일 기도 제목 활동지에 나의 이름을 적고 언제 어디서 무엇을 위해 기도할지 함께 적어보도록 해요. 모두 기도문을 잘 적었나요? 좋아요. 이제 다니엘처럼 거룩한 습관을 갖기 위해 21일 동안 기도 제목을 읽으며 기도해요. 그리고 21일 동안 어떻게 하나님을 드러내는지 부록 3과 21일 기도 제목 체크리스트에 글씨를 색칠하며 체크해요. 그럼 이제 3과의 포인트를 외치고 3과 공과 공부를 마치도록 할게요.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드러내요.
여러분, VBS 취학부 3과의 모든 순서를 마쳤어요. 어떠한 상황에서도 믿음으로 담대하게 기도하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VBS 취학부 E 캠프 내년에 꼭 다시 만나요. 안녕!